안녕하세요. 서울보석의 보석지입니다. 일주일 전에 서울보석 매장에 오십 대 중반인 자매분 다섯 분이 방문하셨습니다. 한순간에 매장이 시끌벅적해졌고요. 자매 다섯 분이 방문해 잠시 당황한 보석지입니다. 자매분들은 똑같은 모양의 가족 반지를 제작하기 위해서 종로 귀금속 거리를 나오셨고요. 모두 만족스러운 반지를 찾던 중 서울보석 매장에 진열된 반지를 딱 마음에 들어한 자매분입니다. 자매분들의 가족 반지 잠시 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제주도에서 보석지기와 인연을 맺어준 고객님이 아이들을 위한 선물로 제작된 가족 목걸이입니다. 아이들용을 먼저 제작했고요. 같은 모양으로 성인분들 것도 제작 중에 있는데요. 아이들용 목걸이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매분들의 가족 반지와 아이들의 가족 목걸이에는 이니셜을 멋스럽게 각인해서 만들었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잠깐! 아직 구독자 아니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모두 무료입니다. 보석지기에게 힘이 되어주세요. 십팔 케이 가족 반지가 완성되었습니다. 자매분 다섯 분이 반지가 똑같은 모양으로 제작되었고요. 전체 골드 반지에 가족 문구와 이름이 각인된 부분을 핑크 골드로 만들어서 완성했습니다. 다섯 개가 함께 있어서 멋스러운 가족 반지입니다. 십팔 케이 가족 목걸이가 완성되었습니다. 동그란 원판에 이름 한 글자를 이니셜로 각인해서 완성한 것인데요. 고객님이 직접 디자인한 이니셜 글자를 사용해서 만든 것이라 더 특별한 목걸이로 완성되었습니다. 꺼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매분들의 가족 반지에는 사랑하는 나의 가족, Love My Family라는 문구를 반지 형태를 따라서 동그랗게 필기체로 각인해서 완성하였고요. 중앙에 본인 이름을 고딕체로 각인해서 완성하였습니다. 핑크골드로 만든 원판에 글자를 깊게 파내서 각인한 것이기 때문에 선명한 가족 이니셜이 반지의 얼굴이 되었습니다.
가족 반지는 편하게 착용할 수 있어야 하고요. 일상생활에서 불편함이 없어야 합니다. 둥그런 형태로 만들어진 반지이기 때문에 착용했을 때 걸림없는 편안한 반지입니다. 가족 목걸이는 지름 일 점 칠 센티미터 동그란 메달 중앙에 아이들의 이름과 하단부에 아이들의 탄생일을 각인해서 완성하였습니다. 탄생일 대신에 다른 문구도 가능하고요. 메달 뒷면도 매끄럽기 때문에 뒷면도 문구 각인이 가능하세요. 메달은 원판을 만든 후에 테두리를 동그랗게 감싸서 완성하였고요. 감싼 면을 유광으로 처리해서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착용했을 때 메달을 조금 더 강조하기 위해서 민줄 체인을 사용해서 완성한 가족 목걸이입니다. 오늘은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만든 가족 반지와 목걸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가족 구성원의 결속을 다지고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제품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궁금하신 거 영상 댓글이나 전화문의 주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